뭔 일이 났나 할 정도로 간밤에 미국 나우, 미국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러셀 등 미국 주식시장이 일제히 하락을 맞이하면서 코인 시장도 덩달아 조정을 받았습니다. 트럼프, 관세, 지정학적 긴장, 이젠 지겨울 정도인데요. 시장은 아직도 내성이 생기지 않았고 트럼프 장단에 맞춰 춤을 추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의 원인을 알아야 시장 전망을 할 수 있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도 나오겠죠. 따라서 이번 하락의 원인과 단기적인 시장의 반응에 대해서 제 인사이트를 더해서 안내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단기적인 대응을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이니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간밤에 그리고 새벽에 미국의 모든 이 주식 관련 지수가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최근 조정을 받고 회복하는 와중에 일어난 일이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번 회복세가 깜짝 쇼 내지 페이크가 아닌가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하락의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역시나 트럼프발 관세와 관련이 되어 있었는데요. 지난번 트럼프는 사월에 부과될 관세에 대해서 완화한 표현을 사용하면서 시장을 안심시키는 듯 보였는데요. 그리고 나서 미국 시간으로는 오전이었지만 우리는 저녁 늦게였죠. 인터뷰를 통해서 상호 대응보다 관대한 태도를 취할 가능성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예외가 많지 않을 것이다 라는 단서를 붙이면서 시장 분위기를 조금 어둡게 만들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오후에 우리나라 시간은 새벽이었죠. 트럼프가 대대적인 이십오 퍼센트 이 자동차 관세를 발표를 하면서 시장은 급격하게 냉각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 총재죠. 알베르토 무살렘이 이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 영향이 일시적이지 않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또 한번 시장을 경직시켰고요. 연준의 이 퍼센트 목표치, 자, 이 부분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경고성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또 다른 연방은행 총재죠. 카시카리는 이 관세 정책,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미국 경제에 미치는 이 영향에 대해서 불확실성을 강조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정책에 힘을 빼는 발언을 했는데요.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일시적이지 않고 오래 지속될 수 있다라는 부분과 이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유발되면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 자, 이 부분이 좀 불투명해졌다, 이 가능성이 좀 낮아지고 있다, 이런 분위기를 만들면서 시장을 우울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다가 필리핀에다가 미사일 방어체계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내용을 발표를 하면서 중국과 러시아가 크게 반발했습니다. 특히 중국 같은 경우에는 강경 대응을 예고를 했는데요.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올라가면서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까지도 일제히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이번 하락의 원인은 일단 이렇게 간추릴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러한 부분들이 단기간에 끝날 것인지 아니면 이제부터 시작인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리플 엑스알피는 큰 변동성을 보이다가 최근에 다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지금 다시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서 방향성이 흔들렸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을 비롯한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횡보하는 가운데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들이 나름대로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단타하기 굉장히 좋은 환경을 만들어줬었는데요. 금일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눌려 있습니다. 어제 저녁과 새벽에 하락이 있으면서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단기 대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내도 드렸는데요. 자, 이거는 한 시간 엑스알피 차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지피 포인트 전략이라고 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단타 매매 신호 관련해 가지고 자, 어제 저녁 그리고 오늘 새벽에도 자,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단타 관련해서 대응하실 분들은 이 매도 신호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매수 신호 안내를 드리면서 이 구간만이라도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어, 단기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지 않고 자, 이 부분 개의치 않고 가져가실 분들은 자, 이렇게 큰 폭의 조정이 있을 때만 제가 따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도 계속해서 신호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새벽 두 시, 뭐 세 시 계속해서 신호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 신호를 어, 무조건 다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여기서 선별해서 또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정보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제가 이 신호는 소통방에 제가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이 중에서 여러분들 필요한 것만 채택을 해서 매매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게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문자로 선별해서 필요한 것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 조정에 대한 부분, 이 트럼프 관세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증가하는 가운데 이 부분 빠르게 해소가 되면서 다시 가격이 금방 살아날 수 있을지 아니면 조금 더 조정이 나오거나 횡보하는 모습이 언제까지 나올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야기가 약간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까먹기 전에 일단 여러분들께 이 신호에 관련된 안내 잠깐 드리고 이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리플 엑스알피는 백 달러, 이백 달러 될 때까지 중장기로 끌고 가면서 중간중간 대응해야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당장 수익을 실현하기는 어렵습니다. 리플 엑스알피만 보고 있다가는 이번 시즌도 그냥 지나갈 수 있겠죠. 이번 시즌에서도 벌써 여러 번 수익 챙겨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종목도 필요 없습니다. 똘똘한 몇 종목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지난번에 추천해드렸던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동안 오십팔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리고 현재 이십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단타로 몇 번이나 먹었습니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은 게 아니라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크게 크게 수익이 나고 있고요. 일 시즌에 일 모작으로 끝나는 종목 말고 한 종목으로 이 모작, 삼 모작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타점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종목 수도 적으니까 간단하면서 그만큼 분석할 시간도 많으니까 정확도가 훨씬 더 올라갑니다. 뿐만 아니라 지피 포인트 전략을 통해서 고점과 저점의 신호를 포착해서 크로스 체크를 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실하고 신호가 뜨자마자 여러분들께 문자 또는 텔레그램을 통해서 바로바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솔레이어는 아직 이때 매수를 하고 아직 신호 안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매도 신호가 안 나왔죠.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되고요. 이번에도 먹는다면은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 달 만에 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가는 건데요. 엄청나죠? 리플 엑스알피만 갖고 계신 분들은 불장이 언제 오냐 하시지만 저와 함께 단타 수익 내시는 분들은 이미 불장 안에 계십니다. 수익 난 걸로 리플이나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꾸준히 상승할 종목을 조금씩 모아가시면 베스트겠죠. 최근 시장 전체가 큰 조정을 받고 횡보할 때 지금이 딱 이모작 삼모작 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노 저어야죠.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와 함께 삼모작 이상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지피 또는 한글로 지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단기 급등 코인 정보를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드릴 겁니다. 실시간 신호를 통한 빠른 대응이 가능하고요. 매수 매도 예약을 통해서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로 신청하신 분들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실시간 신호를 받으실 수 있는 소통방에 초대해드리거나 문자로 여러분들께 실시간 신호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잘 들으셨죠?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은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것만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신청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가격이 조금 조정이 나왔는데요. 자, 지금 이 선은 제가 삼월 팔일 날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천오백구십 원 비중 오십 퍼센트 매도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삼월 십일일 날 이천구백 원에 다시 매수를 하면서 비중을 다시 채웠는데요. 그 자리가 바로 이 자리, 자, 삼천오백구십 원 이 자리고요. 그리고 이천구백 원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월 팔일 날 이때 매도하고 이때 매수해가지고 이만큼 어쨌든 여러분들 돈 들이지 않고 비중을 조절하면서 수량을 늘려갔고요. 지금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 이 가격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삼천오백구십 원, 보기 편하시게 삼천육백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선을 돌파해서 이 위에 안정적으로 자리를 지켜준다면 전고점이었죠. 이 오천 원 가격대까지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좀 이탈을 하면서 전고점에 대한 이 도달 시기가 조금 지연이 되는데요. 사월 이일 날 트럼프가 예고를 한 날짜죠. 이 관세에 대한 부분, 트럼프가 이중적인 언어를 사용하면서 이 관세에 대한 부분을 완화할 수도 있다. 하지만 예외는 별로 없을 것이다. 애매모호한 이 입장을 취하면서 사월 이일이 돼봐야 어느 정도 방향이 결정될 건데요. 이 부분은 트럼프 임기 동안에 계속해서 반복이 될 겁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는 시장에서 내성이 생기면서 이 등락폭이 예전보다는 확실히, 확실히 줄었죠. 내성이 생겨가고 있다는 얘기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이 통증, 이 통증이 좀 줄어들고 회복이 좀 빨라졌다는 것이지, 자, 전혀 무감각하게 통증도 없고 반응도 없다는 얘기는 아니죠. 어쨌든 반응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적절한 대응을 하면서 자, 이런 시장 분위기 속에서도 충분히 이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 다시 한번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면서 삼천사백칠십 원, 삼천사백팔십 원 여기까지 지금 하락을 했는데요. 저는 조금씩, 저는 물량을 뭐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일주일에 두 번 뭐 이런 식으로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소량이지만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고요. 제가 삼천오백 원에 예약을 걸어놨는데 체결이 되었습니다. 어제 매도 사인이 나와서 그 폭을 한 삼천오백 원 선으로 잡고 있었는데 그보다 더 약간 더 떨어졌죠. 그래서 삼천오백 원에 일부 수량 매수를 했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삼천오백 원 이하면 여러분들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삼천오백 원 이하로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들 부족한 수량을 조금씩 채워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특별히 시장을 반전시킬 만한 재료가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합니다. 그나마 조금 빠르게 이 엑스알피 리플사와 X, 자, 이 리플, 자, 리플과 에스이씨의 이 소송에 대한 결과가 뭐 합의를 통해서 철회를 할 것이다, 철회를 했다 이런 얘기는 나오지만 공식적인 발표는 아직 없죠. 제가 오늘도 양쪽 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습니다. 이 공식적인 발표가 나오게 된다면 그나마 좀 시장에 대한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회복의 시기를 좀 더 땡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사월 이일까지는 우리는 조금 긴장을 하면서 시장을 봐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대응을 통해서 소소하게 이익을 챙기는 게 베스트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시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거래량도 많이 줄었고요. 시장에서 이탈된 특히 이 개미들, 이 코인 시장에서는 새우라고 하죠. 이 새우들이 굉장히 많이 시장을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대부분의 이 자금들, 기관의 자금으로 버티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런 개미 내지 새우가 다시 한번 시장으로 유입이 돼야지 확실하게 펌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개미들과 새우들을 다시 시장으로 유인할 수 있는 것은 강력한 자, 호재가 있어야 되겠죠. 미끼가 있어야 되겠죠. 자, 이것이 바로 자, 규제의 명확성이 갖춰질 때, 이로 인해서 이티에프가 승인이 나올 때 비로소 제도권으로, 그리고 자, 규제 불명확성 때문에 눈치를 보면서 채택을 미루고 있는 기관들이 이 규제의 명확성이 왔을 때 비로소 마음 놓고 채택을 하는 순간 기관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일어나면서 이때 시장을 떠났던 개미들과 새우들도 이 규제의 틀 안에서 다시 한번 몰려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때 시장이 크게 전체적으로 펌핑이 일어날 수 있고요. 타임라인을 봤을 때 가장 유력한 시기는 자, 한 번의 작은 펌핑과 두 번째 이 하이라이트 고점을 찍을 수 있는 이 펌핑 두 개를 보고 있는데요. 자, 이 일 차 이 펌핑이 나올 시기는 저는 사월로 보고 있습니다. 즉 확실하게 에스이씨와의 소송에 대한 합의 결과가 나온다든지 공식적인 발표가 있는 시기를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 가상화폐 친 암호화폐적인 정책에 대한 이 부분까지 더해지면 충분히 사월 달에 일 차 작지만 고점을 한번 만들고요. 중간에 한번 조정이 올 겁니다. 이때 다시 한번 여기서 우리는 비중 조절을 통해서 부담을 좀 덜어놓고요. 그 다음 이 차 이 하이라이트 펌핑을 대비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자, 일 차 때 자, 비중을 줄인 것을 다시 이 조정 때 비중을 늘리면서 이 차 이 고점을 이 차 하이라이트를 대비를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차 고점으로 예상하고 있는 지금 시기는 구월에서 시월로 보고 있고요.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다시 상승에 이 시장 분위기의 반전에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것은 이 연준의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이 표준 messaging, 이 표준 messaging의 온전한 채택과 함께 이티에프에 대한 이 승인이 트리거가 되면서 이 차 고점으로 향하게 되는 중요한 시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이 차 고점이 왔을 때 우리는 이 시기에서 다시 한번 비중을 장기 투자를 위한, 가치 투자를 위한 최소한의 비중을 남겨놓고 나머지는 모두 덜어내면서 불장이 끝나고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이 시기에 맞춰서 다시 또다시 수량을 모아가는 그런 스케줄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여러 가지 변수들이 굉장히 많죠. 여전히 트럼프가 집권한 동안에는 이 관세 부분, 무역 부분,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 등등 여러 가지 변수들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이미 예상을 하고 있고 또 감내해야 될 부분으로 오히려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시장이 변동성이 생기면서 재밌어지죠. 자, 이럴 때 대응만 조금 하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을 오히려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용을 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러한 스케줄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 영상 꼬박꼬박 잘 봐주시고요. 자, 리플은 이런 타임라인으로 갈 거고요. 다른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단타로 진행해서 최대한 리스크 없게 당일 매도와 매수를 다 완료하거나 또는 길어봤자 이 사이클 안에서 자, 이 이 차 고점, 자, 여기서는 자, 전부 매도할 겁니다. 이 시점에서. 그리고 시즌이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수량 모아갈 거고요. 자, 이렇게 진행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런 타임라인 잘 기억을 하고 계시고요. 자, 일반 종목, 단타 종목을 계속해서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시길 원하신다면 아까 안내드렸던 지피 또는 뭐 한글로 지피 이렇게 신청을 해 주시고요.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사이클 통해서 리플 엑스알피 같이 끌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중간중간 실시간 대응 문자 통해서 중간중간 대응하는 방법 하면서 큰 줄기로 이렇게 갈 겁니다. 혼자 하기 좀 어렵다 느끼시거나 어, 조금 더 효율성 있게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다른 종목 말고 리플 엑스알피 정보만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까 안내드렸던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는 거고요. 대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통은 제가 업비트 기준으로 일봉이 바뀌는 자, 아홉 시 이후에 오후장 대비해서 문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녁에 새벽장 대비해서 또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 카톡이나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게시물들이 많다 보니까 알람이 굉장히 많이 울립니다. 그래서 일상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알람을 꺼놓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녁 늦게는 매너 모드가 되기 때문에 알람이 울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꼭 대응이 필요할 때 알람을 못 받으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별도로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웬만하면 이 시간에 제가 문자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어제도 보셨듯이 최근에는 나스닥 장이 끝나고 글로벌 거래량이 많은 시간대가 우리나라로 치면은 새벽이죠. 새벽에 변동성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 문자다 보니까 새벽이라도 대응이 꼭 필요할 때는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새벽에는 문자 잘 안 오죠. 그렇기 때문에 새벽에 문자가 왔다 하면 저일 확률이 높고요. 발신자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전화번호를 저장을 해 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새벽에 문자가 오면 발신자 확인하시고 문자 내용 확인하시고 그대로 대응하시면 충분하십니다. 자, 만약에 새벽에 문자가 안 왔다 그러면 아무 일 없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잠 푹 주무시면 되고요. 이 실시간 대응 문자 같은 경우에는 수신 거부 기능이 있어서 더 이상 리플 엑스알피 정보가 필요 없게 됐다 하시면은 수신 거부 하시면 문자 발송이 안 됩니다. 그때까지 부담 없이 편안하게 여러분들 투자에 정보 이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만일의 사고를 대비해서 보험 하나 가입해 두시면 든든하시죠. 마찬가지로 무료로 만일의 변동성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 대응 문자 가입하신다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자, 이십칠 일, 미국 날짜로 이십칠 일이죠. 내일이면 폴 애킨스가 에스이씨 이 위원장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지 미국 상원위원회 청문회를 진행하게 되죠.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형식적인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 통과되고 난 이후에 정식적으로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게 된다면 지금보다도 더 혁신적인 친가상화폐 정책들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확실하게 이 소송에 대한 매듭도 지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사월 이일, 자, 이때 다시 한번 이 관세에 대한 부분이 두각이 되면서 또 한번 미국의 경기, 세계의 경제, 뭐 인플레이션 부분, 이 부분이 언급이 되면서 또 한번 시장을 흔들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점점 변동성이 작아지면서 어느 정도의 내성을 갖춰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점점 더 내성이 내공으로 쌓여가면서 중요 호재가 나왔을 때 결국은 시장이 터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별도로 이게 크게 크게 변동성이 나올 때 여러분들께 대응 신호, 실시간 대응 문자 드리는 거 말고 기본적으로 수량이 좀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삼천오백 원 가격 이하는 그냥 마음 놓고 매수하셔도 됩니다. 참고삼아 말씀드리면 어, 리플 엑스알피를 몇 얼마나 갖고 있으면 이 백분율로 따졌을 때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나라는 재밌는 게시물이 있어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엑스알피 이천오백 개가 있으면은 거의 십 퍼센트 안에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그런 거고요. 구천 개가 넘으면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드는 겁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최소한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 수 있는 이 수량까지는 모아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가끔가다 말씀드리지만 리플이 만약에 백 달러가 된다 그러면 만 개가 있으면 백만 달러죠. 자, 만약에 리플이 정말 만 달러가 된다 이러면 백 개만 있어도 백만 달러입니다. 백만 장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시간이 좀 어, 걸리겠지만 어, 충분히 만 달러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빠르게 백만 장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자, 백 달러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십 년 이내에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 안에 백만 장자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은 만 개만 모으셔도 백만 장자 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기-, 지금 기준으로 만 개 모으면 오 퍼센트 안에 드는 겁니다. 자, 아무튼 회복하는 듯 하면서 자꾸 또 조정이 나오고 회복하는 듯 하면서 자꾸 조정이 나오고 이런 시장, 지루한 시장 속에서 좀 기운이 좀 빠지실 수 있고 또 앞으로 다가올 사월 이일 이 관세 부분 관련해가지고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지금 시장은 워낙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에 어떠한 현상이 나타났을 때 적절한 대응을 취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급등하거나 급락하거나 뭐 이런 갑작스러운 변동성에 대해서 충분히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특히 이 리플 엑스알피는 견고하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 자신감 갖고 여유 있게 여러분들 투자 이어가셔서 꼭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부족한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